야, 나 지금 반쯤 제정신이 나갔거든? 근데 넌 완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나 완전 돌아버리기 전에 어떻게 된 건지 말해봐. 말해봐. 어떻게 된 거야?
자살로 내사 종결됐어.
그러니까! 수사 종결 서류에 왜 네 도장이 찍혀있냐고! 내가 수사한 자료 못 봤어?
봤어, 봤다고! 나도 고민했다고. 근데 목사님, 스님, 신부님도 자살할 수 있는 거고, 핸드폰이 아니라 차 사고 땅 사고 집 산 사람도 자살하고, 콘서트가 아니라 대학 수석 입학 앞둔 사람도 자살하더라.
억지 쓰지 마!
유서 나왔어. 우울증 치료받은 병력도 나왔어. 정황으로 보나 주변인 진술로 보나 자살로 결론 짓는 거 전혀 억지라고 생각하지 않아.
그러다 자살 아니면 어떡하려고.